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내비게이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과학이 발전하고 최첨단 시대에 문명과 문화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진 발전이 IT 산업인 것입니다. 인공위성을 통하여 모든 정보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한 가지를 뽑자면 자동차마다 옵션으로 내장되어 있는 중요한 기능이 바로 내비게이션인 것입니다. 내비게이션을 통하여 우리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달하게 되는 것도 같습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내비게이션이 없던 시절 지도를 직접 봐가며 사람들에게 물어서 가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시간도 많이 허비되고 목적지를 찾는 데 많은 시행착오가 생겼던 것도 사실입니다. 내비게이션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길을 정확하게 안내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길찾기 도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를 가고자 할 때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 기능이 최단 시간과 최장 시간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모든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최단 시간의 지름길을 입력합니다. 모두들 목적지를 빨리 가고 도착하기 위해 빠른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모두들 빠르게 달리기 시작합니다. 내비게이션의 사전적 의미로는 지도를 보이거나 지름길을 찾아주어 자동차 운전을 도와주는 장치나 프로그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어의 더 깊은 뜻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내비게이션이란 단어는 라틴어에서 온 말로 인도자라는 깊은 뜻을 내포하고 있기도 합니다. 즉 예수님의 내비게이션 내장 안에는 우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하는 장치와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는 것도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 길에도 이 내비게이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길이라는 여정의 목적지를 향해 오늘도 열심히 빠르게 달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진정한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없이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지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녀인 우리는 충분히 안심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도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주시고 미리 모든 것을 안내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곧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곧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곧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길찾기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분만이 가장 정확하고 안전하고 확실한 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운전을 잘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도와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자 인도자이신 것입니다. 가끔 자동차 운전을 하다 보면 경로를 벗어나고 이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아주 친절한 목소리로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경로를 다시 재탐색합니다. 라며 바른 길로 안내를 다시 해주곤 합니다. 며칠 전에도 차 안에서 이 소리를 듣는데 저는 갑자기 우리 하나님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경로를 이탈할 때, 그래서 방황할 때 아주 친절한 사랑으로 재탐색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가장 조건이 좋은 최적의 상황으로 안내해 주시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우리는 자동차를 타면 내비게이션에 목적지를 입력하고 가장 최단 시간인 빠른 길을 선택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민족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일본 사람들 중에서도 한국말 중에 가장 많이 아는 말이 안녕하세요와 이 빨리빨리인 것도 같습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빨리빨리 문화에 사는 시대로서 늦으면 안 되고 뒤처진다는 강박이 있는 채 살아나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이고 돌아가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 정해놓은 패턴인 것처럼 보이는 것 같으나 우리 주님의 패턴은 아주 많이 다릅니다. 인간의 내비게이션은 최단 시간, 빠른 시간을 사용한다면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은 최장시간, 긴 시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동차 내비게이션의 존재 목적은 목적지에 얼마나 빠르고 안전하게 도달하게 하는 것이 존재의 이유이자 목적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는 영원한 생명인 천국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천국으로 정확하고 안전하게 우리들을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시는 유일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지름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인물들을 훈련시키고 사용하셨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은 하루아침에 위대하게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위대하게 사용되기까지 최장 긴 시간의 혹독한 시간들을 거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게 하셨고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많은 문제의 내비게이션에도 최장 긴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오늘도 있고 내일 끝날지 모레 끝날지 모른 채 오늘도 또 살아갑니다. 짧은 시간의 문제도 있지만 긴 시간이 걸려야 해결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좀 특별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눈에는 길게만 멀게만 느껴지지만 주님 안에서는 천년이 하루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약속은 절대 더딘 것이 아닌 것입니다. 가장 최상의 시간으로 가장 좋은 문제 해결의 장소로 우리들을 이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내비게이션의 인도를 잘 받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우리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4절 말씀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길고도 먼 인생의 길에서 가장 해야만 하고 해내야만 하는 꼭 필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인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인내는 인생의 성공과 실패의 핵심이 되고 인생을 인생되게 만드는 기본이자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것이 곧 인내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경주이자 믿음생활의 경주는 곧 인내의 경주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20년간 살다가 한국에 온 지 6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년간 신대원에서 공부하고 목사가 된 지 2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6년의 시간 동안 가장 저에게 강조하시고 요구하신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이 인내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내의 내비게이션을 저에게 작동시키고 저를 이끌어 가시고 오늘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선천적으로 어려움이나 괴로움을 잘 참지 못했던 저는 이 인내와 처절하리만큼 싸우며 감당해내야만 했습니다.
나를 버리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삶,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삶이 되기까지 참고 견디는 훈련은 필수였습니다. 외로워도 괴로워도 견디고 버티며, 부족해도 하기 싫어도 힘들어도 견디고 버티며 인내하게 하셨습니다. 마치 일본에서 한국으로 출애굽한 광야 같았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습니다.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바라보지 않으면 안 되는 광야처럼 철저하게 인내의 내비게이션은 지금도 움직이고 움직여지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복음성가 중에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 가사가 있습니다. 저는 이 가사가 마음에 참 많이 와닿는 것 같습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새롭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이 가사처럼 인내의 광야를 통과해야만 성령이 내 영을 다시 새롭게 하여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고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는 사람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인내의 장소이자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혹시 지금 광야같이 힘이 드십니까? 깊은 어둠 속에 홀로 있는 것 같습니까? 광야같이 느껴진다면 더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친구 되시는 그곳이 바로 광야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필수적으로 모두에게 인내의 내비게이션은 작동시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구약시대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이끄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신명기 8장 2절 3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를 통과하고 인내의 시간을 견디면 환경이 나를 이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강력하게 이끌고 간다는 사실입니다. 더 이상 환경에 치우쳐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확신 있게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좋으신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가장 최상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참고 견디며 인내의 믿음으로 더 나아가십시오. 인내하는 자는 믿음, 소망, 사랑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는 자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십시오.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인내의 내비게이션을 작동시키는 하나님의 계획이자 큰 목적인 것입니다. 둘째로는 유일한 길이자 진리이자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길은 참 많습니다. 어떤 길은 사망의 길이 있고 어떤 길은 영생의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길을 이 길만이 진짜라며 가짜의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가짜의 사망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길이라고 다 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길이자 영원한 생명의 진짜 길이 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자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길만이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길 중의 길이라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길이 되신 예수님만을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인생의 여정 모든 것에도 길이 있습니다. 이 인생의 여정의 길 위에는 마음에도 생각에도 말에도 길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인지가 인생의 여정의 길을 좌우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긍정적인 길로 인도합니다. 좋은 생각은 좋은 길로 인도합니다. 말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이 있습니다. 칭찬하고 위로하고 격려의 말이 있습니다. 칭찬과 위로와 격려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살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반면 비난하고 공격하고 판단의 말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파괴시킵니다. 이렇던 말에도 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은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말대로 들리는 대로 행하신다고 하십니다. 미움의 말을 버리고 사랑의 말을, 부정적인 말을 버리고 긍정의 말을, 저 사람 왜 저래가 아닌 저 사람이 지금 많이 힘들어서 저런 행동을 하구나 하는 이해의 말로 포용해 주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인생의 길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더욱 풍성해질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길 되신 예수님을 잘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해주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는 진리 되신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입니다. 절대 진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뜻이며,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인격적으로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셨다는 이 깊은 진리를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것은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에도 많은 생명이 태어나고 또 많은 생명이 죽음을 맞이했을 수도 있는 희비가 엇갈리는 하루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가 생명을 주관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생명을 주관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에 틀림이 없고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독생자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인류의 많은 생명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담보로 인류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생명으로 이끄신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는 반드시 꼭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정확한 이유이자 증거인 것입니다. 오늘 저는 예수님의 내비게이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동차 운전에도 목적지가 있듯이 우리의 인생의 길에도 최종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오늘도 예수님의 내비게이션 스위치는 ON으로 불이 켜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목적지를 가게 하기 위해, 도달시키기 위해 예수님의 내비게이션은 여러 모양의 사랑으로, 용서로, 징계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귀중한 사실입니다. 자동차 내비게이션은 가끔 한 번씩 목적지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경로를 종료합니다 라며 꺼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운전자가 경로를 몇 번이나 많이 벗어나면 자동으로 꺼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믿음의 경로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사랑의 경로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예수님의 내비게이션이 우리를 항상 향해 있도록, 아니 나를 향해 항상 있도록 예수님께 주파수를 잘 맞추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